첫 번째는 우리 교육엔 교육에 대한 교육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이 말을 이렇게 섹션 제목으로 우리 책에다 썼는데 출판사 편집하는 이 교열하는 사람 있잖아요. 이거를 계속 지우는 거야. 거기서 교열해 가져왔는데 또 지웠어. 아니 이렇게 쓰라고 했는데 또 지웠어. <laughs> 우리 교육엔 교육에 대한 교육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 교육에 교육은 있는데 교육에 대한 교육이 없다는 거야. 교육이 뭐라고 하는 교육이 없다는 거야. 교육이 뭐예요 이게? 우리나라 인문학에 인간이 빠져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교육에 교육이 빠져 있어. 교육에 뭔가 애들한테 그 머리에 처박아 넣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계속 시험성적으로. 우리 교육에 교육이 없다니까. 두 번째, 우리 교육에서 정치를 가르쳐야 하는데 정치를 가르치지 않는다는 거야. 우리 사회에 없는 게 바로 정치야. 정치가 없어. 교육에서 가르치질 않아. 세 번째, 역사를 모르는 민족엔 희망이 없다는 거야. 역사를 가르치지 않아. 독일처럼 정치를 가르칠 때도 역사를 가르칠 때도 보이텔스바흐 합의처럼 그 전혀 다른 관점에서 우리가 가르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아이들이 생각하는 힘을 길러줘야지. 정치를 안 가르치는 거야. 정치는 더러운 거니까 아이들한테 깨끗한 물을 먹여야지. 어떻게 더러운 정치의 물을 먹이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우리 현실이 더러운데도 아이들이 더러운 데 가서 이게 왜 더러운지를 생각할 수 있도록 가르쳐야 되잖아. 이게 없단 말이지. 보이텔스바흐 합의가 뭡니까? 교사가 학생들에게 강압을 금지하는 거고, 두 번째는 뭐예요? 논쟁성이 있어야 돼. 그래야 토론이 될 거 아니야. 지금 병립형이냐 그 연동형이냐 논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논쟁이 없어. 공론장이 없단 말이야. 공론장이. 국회의원들 저들끼리 싸우고 있다고. 아, 이런 놈의 나라가 어디에 있어. 이런 놈의 나라가. 이 김진표가 문제라니까. 김진표가. 아니 공론장에 붙였었잖아. 뭐 시민 그걸 500명인가 뭐 불러가지고 그거 다 했잖아. 그랬으면 됐지. 뭘 이제 와서 또 딴소리를 하냐 말이야. 아유, 김진표 같은 인간이 정치를 한다는 게 나는 너무 안타까워요, 진짜. 이 나라가 그래 논쟁이 되죠, 논쟁이. 그 뒤에서 주들끼리 숨어서 해, 뭐든지. 나는 얘네들이 진짜 바퀴벌레가 아닌가 싶어. 음산한 곳에서 숨어서 해, 숨어. 윤석열도 저들끼리 하잖아, 저들끼리. 숨어서 해, 숨어서. 논쟁이 돼야지, 논쟁이. 그래야 거기서 배우는 게 있잖아, 아이들도. 학습자 위주, 세 번째 원칙이 학습자 위주로 해야 돼요. 그 아이들이 자기 입장에서 어떤 선택을 했을 때 자기의 삶이 충만해질 수 있는지를 생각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단 말이에요. 사회과학은 그래서 정답이라는 게 없어. 아예 처음부터 정답이라는 게 없다고. 각자 자기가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좋겠다고 생각하는 그것을 하면 돼. 그것에 대해서 자기가 책임을 지도록 가르치면 되는 거죠. 역사를 모른다고 했을 때 역사를 가르치지 않으니까 당연히 모르죠.
그래서 인류를 구원하는 것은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 지난 몇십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을 해야 돼요. 그 기억이 없으니까 역사의식이 없고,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거죠. 역사를 가르쳐야 된다. 네 번째, 노동. 노동을 통해서 인류 문명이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그 노동을 없인 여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앞으로도 노동 없이는 인류 문명은 앞으로 나갈 수 없어요. 어떤 노동이든지 노동은 신성한 거고 노동은 존귀한 것입니다. 노동은 존중받아야 되고 인간을 인간이게 만드는 것이 노동이에요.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노동을 천시하는 이 풍조는 우리 사회를 퇴화시킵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오늘은 제목이 악마는 어떻게 탄생하는가 하잖아요. 악마성인 어디서 오는가 하는 거예요.